아니, 목표는 높아야 되잖아요. 통계를 냈는데 등이 나왔어요.
와.
차라든지 뭔가 있으면 뭐겠죠?
계, 계약금 많이 안 받으셨어요? <laughs> 솔직히 조회수 몇 등 할 것 같으세요?
아, 일 등이요.
일 등. <laughs>
<laughs> 선물이 뭔가요?
네, 페퍼저축은행 장소연 감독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먼저 우리 케이비에스엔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.
안녕하세요. 올해 에이아이 페퍼스 저축은행 감독이 된 장소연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와.
저희가 이제 배구왕들의 토크 전쟁 더 브이워라는 제목으로 이제 일곱 개 구단 감독님들 찾아뵙고 있는데, 감독님들의 인터뷰가 너튜브에 올라가거든요.
네.
그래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게 되면 그 감독님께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.
네. 어떤 선물인가요?
그거는 뭐 아직 자신 있으신가요?
아, 뭐 예를 들어 아주 큰 뭐, 뭐 차라든지 뭔가 있으면 <laughs> 정말 뭐가 나와야 돼, 나오겠죠?
뭐 계, 계약금 많이 안 받으셨어요? <laughs> 어, 일단 뭐 감독이 지금 되셨잖아요.
네.
해설위원에서 이제 감독이 된 저희는 요 이야기가 좀 궁금하거든요.
그 해설위원 때 바라봤던 그 현장과 제가 정말 현장에 들어와서 본 그게 좀 다르다는 그런 느낌?
음. 아, 내가 해설할 때 이렇게 뱉었던 말이 오히려 막상 지도자가 되고 나니까 아, 이게 약간 좀 차이가 있다 이런 점이 있어요?
<laughs> 예를 들어 이십 점. <laughs> 이십 점일 때는 경기 운영을 해야 된다. 어, 범실이 없어야 된다. <laughs> 라고 얘기했는데 그 점수가 되면 이제 선수들이 어떤 압박감을 느끼는 거를 내가 체-, 몸소 체험할 수 있고 느낄 수 있고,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그거를 또 헤쳐나갈 것인지 같이 연구하고 연습 때도 해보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아, 어,
조혜정, 이도희, 박미희 이 전임 여성 감독과 나와의 다른 점이 있다면 나는 어떤 점을 좀 더 보여주고 싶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의 현역에 뛰었던 선수들, 같이 뛰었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
음. 아, 네.
음,
데서는 굉장히 좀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서로 간의 그런 어떤 친밀감 그런 것들을 최대한 또 끌어내서 선수들하고 좋은 관계 속에, 그렇지만 뭐 그 또 선은 있고, 그러면서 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 좀 장점인 것 같고.
음,
또 이렇게 또 좀 선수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는 해설위원이었는데 감독이 되고 나서도 싫은 소리 뭐 안 하시겠죠? <laughs>
<laughs> 아, 현재까지는 뭐 워낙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고 열심히 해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할 그런 어떤 그 포인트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렇지만 어떻게 냉정하게 또 얘기해야 되는 그 순간이고 있을 때는 그렇게 했던 것 같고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.
좀 어떤 잔소리 좀 많이 하세요? 혹시 하실 때?
보니까 <laughs> 제가 예전에 감독, 그 감독님한테 들었던 얘기가 아, 나도 똑같이 하고 있구나 지금.
아, 아, 어,
<laughs> 그냥 쉬운 볼 정성스럽게 다뤄라.
아,
그리고 연결 정확하게 해야 된다.
어,
뭐 그런 얘기들 그냥.
트라이아웃도 다녀오시고 아시아 쿼터도 하셨는데 이 자비치 선수는 좀 어떤 선수 좀 궁금해요?
자비치 선수는 그 두바이에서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예요. 굉장히 스마트하고 그리고 워낙 해외 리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마인드로 이 팀에서 지내야 되는지 너무 명확하게 잘 알고 있는 선수예요.
어.
어,
그러면 아시아 쿼터 그 장위 선수는 어때요?
장희 선수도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그 제주도에서 느꼈던 기술이라든지 그거는 똑같고, 어, 굉장히 좀 약간 소극적이 되나 좀 내성적이고 샤이한 선수였는데 가장 최근에는 <laughs> 그 장희 선수가 감자탕이 먹고 싶다 그래서
아.
어.
어.
어, 박정아 선수하고 감자탕을 먹고 왔거든요.
어.
그러고 났는데 더 밝아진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정아를 불러, 정아야 감자탕 자주 가야 될 것 같다.
아.
<laughs>
또이 또이. <laughs> 근데 페퍼저축은행이 이제 창단 이후로 뭐 역대급으로 뭐 분위기가 좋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가장 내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, 뭔가 뭐, 예.
음, 음. 아주 좋아요, 그 질문. <laughs> 가장 중요한 건 팀의 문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.
<laughs> 음.
어, 사실은 이제 감독의 교체도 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페퍼저축은행 우리 팀이 완전하게 리그에 딱 정착을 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컸고, 제가 들어오면서 그런 문화를 좀 잘 구축해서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페퍼저축은행의 어떤 그런 실질적으로 분위기를 만드는 선수는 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분위기 메이커? 어.
어, 그냥 딱 바로 그 얘기하는데 한 명 떠오르는 선수 딱 한 명 있어요. 박연아요. <laughs>
아, <laughs>
아, 진짜요?
어, 어. 우리 팀이 그 뭐 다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지만 그 엠비티아이를 보면 I가 되게 많아요.
아. 아, 진짜요?
아,
어.
에이아이라서 그래요?
<laughs>
헐, 헐.
<laughs>
저조차도 I거든요. 근데 I가
아, 네네.
어.
많은데 어, 그 E가 기해. 기한데 그 연아가 E예요.
아, 진짜요?
되게 밝고 분위기 메이커고 파이팅도 막 해주고.
아.
첫 해가 끝나고 나면 페퍼스 팬들이 장소연 감독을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나요?
아, 페퍼가 그래도 이전하고는 달라졌구나.
음,
음.
어, 정말 선수들의 어떤 행동이라든지 하고자 하는 의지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이전과는 달라졌구나. 장소연 감독이 와서 그런 부분이 달라졌구나라는 얘기를 좀 듣고 싶다.
올 시즌 또 기대하는 페퍼저축은행 팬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랜 시간 동안 좀 연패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타디움에 팬분들이 꽤 많이 자리를 하셨더라고요.
맞아요. 예.
그러니까 그 관심에 보답하는 거는 역시나 좀 잘하는 모습으로 보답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또 그러기 위해서는 선수들과 저희 모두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. 끝까지 좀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케이비에스.
아니, 아직 안 끊었으니까 솔직히 조회수 몇 등 할 것 같으세요? 일곱 개 구단 중에 페퍼가 먼저, 제일 먼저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
어, 어,
응.
먼저,
조금 유리하지 않아요?
응, 그러니까, 아,
어,
예, 일곱 개 구단 중에 그래도 몇 등은 할 것 같다.
아무래도.
어, 일 등이요.
일 등. <laughs>
<laughs> 선물이 뭔가요? <laughs> 아, 장이 데리고 갈게요.
선물은 감자탕 쿠폰으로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<laughs>